제6회 월드 K-뷰티 페스티벌은 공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대회, 참가자를 먼저 생각하는 대회, 여러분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대회가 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토탈뷰티아카데미 대표 원장이자 제6회 월드 K-뷰티 페스티벌 대회장을 맡은 신연지입니다. 우후죽순으로 생겨나는 뷰티샵들 속에서 경쟁력 있는 뷰티 아티스트가 되려면 더 이상 한두 가지 기술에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. 저희 아이토탈뷰티 아카데미에서는 세계 각국의 뷰티 문화를 바탕으로 한 다양하고 차별화된 기술력, 고객 응대 CS 교육은 물론 살롱 운영 시스템 교육과 더불어 개개인의 역량에 맞춘 시뮬레이션 교육 시스템으로 전문성을 갖춘 최고의 뷰티 아티스트를 양성하고 있습니다. 나도 할 수 있을까? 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제일 빠른 순간입니다. 당신의 잠재력을 믿고 도전하세요. 저희 아이토탈뷰티 아카데미가 함께하겠습니다. 대한민국의 미를 선도하고 있는 월드 K-뷰티 페스티벌에 참가한 여러분의 도전 정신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며 그동안 쌓아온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앞으로의 대한민국 미용업계를 이끌어 나갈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.